권력의 힘을 가지고 우상 숭배를 강요할 때 그 정책에 반대하여 하나님 섬기는 신앙을 고수하는 은 꽤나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러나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어려운 환경을 뛰어넘어 믿음을 고수하는 충성스러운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려운 환경을 뛰어넘어 믿음을 고수하는 이 사람들, 진짜 하나님을 진실되게 믿는 신앙인들입니다. 그러나 대부분 어려운 환경을 극복하지 못하고 머뭇머뭇하게 되죠. 우리나라 역사에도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엘리야가 아합에게 가뭄이 올 것이라고 선포한 후 많은 날 3년이 지나갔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아합 왕에게 가서 보이라고 합니다. 비를 지면에 내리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엘리야는 하나님 말씀 순종해서 아합에게 보러 가는데 사마리아가 너무 메말라 있는 상태였죠. 오죽하면 왕과 왕의 대신인 오바댜가 물 근원을 직접 찾아 나섰으니까요. 이 왕의 대신이었던 오바댜는 어려서부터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사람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오바댜가 가장 악한 왕으로 일컬어지고 가장 많이 우상 숭배를 조장했던 아합 왕의 대신이었다는 것은 상당히 아이러니합니다. 아합 왕이 그 이름의 뜻이 여호와의 종이라고 하는 이름의 국내 대신, 오바댜를 국내 대신으로 삼았다는 것. 오바댜를 몰랐을 리 없을 텐데요. 아마 그는 왕의 대신으로 왕궁을 맡은 자로 섬기는 능력과 성실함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와를 섬기는 여호와의 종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을 글을 썼었겠죠. 자신이 여호와를 경외한 신앙을 갖고 있지만 오바댜는 어쩌면 여호와를 경외하고 믿고 있다는 걸 좀 드러내지 않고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왕은 그런 데로 넘어가도 지금 이스라엘을 바알과 아세라 신을 섬기는 나라로 만들겠다는 선교적 사명을 갖고 있는 이세벨의 눈을 피하기는 어려웠을 테니까요. 오히려 숨기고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 오바댜가 가장 악한 아합 왕의 신하가 됐는지 정확하게 이유는 알 수 없지만 오바댜는 자기가 그 신하로서의 역할을 하면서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을 보호하려는 의지가 있을 가능성이 오늘 본문에 나타났습니다. 무조건 악한 왕이기 때문에 정치에 나가지 않을 거다. 그냥 나 혼자 고고히 신앙을 지키겠다 하는 그런 마음이 아니라 고통스러울지라도 그 자리에서 무고하게 당하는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하고 또 그들을 이끌려고 하는 의도를 가질 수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에 100명을 50명씩 숨기고 떡과 물을 주었다라는 말로 나타나 있습니다. 오늘날도 그리스도인이 한 도시나 지방의 수장이 되었을 때 그 도시나 지방의 영적 상황 때문에 이런 비슷한 상황들을 겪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가 전에 살았던 제주에는 그 한라산의 산신에게 제사하는 제사가 큰 제사가 한 해에 한 번씩 있는데 도지사가 제주입니다. 도지사가 제사의 주인이 돼서 그 모든 것을 진행하는데 그리스도인이 그 역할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안 하려고 했지만 너무 많은 공격을 받아서 결국에 그 일을 감당하게 되는데 도시의 영적 상황이 우상 숭배를 하지 않을 수 없을 때 수장이 되어서 그것을 한다는 것은 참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수장이 되어서 형식적으로는 그것을 하는 것처럼 보여질지라도 실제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앙으로 정책을 이끌어가고 그 지방을 이끌어가는지 우리는 정확히 분간할 수 없을 때가 꽤 있습니다. 오늘 오바댜를 보면 그런 것을 좀 느껴집니다. 제가 최근에 본 영화 중에 사일런트, 침묵이라고 하는 영화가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보실 기회가 있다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선교를 간 신부가 자기가 전도한 사람들이 예수를 믿지 않는다고 부인하지 않고 죽어가는 것을 보호하기 위해서 자신이 예수를 부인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죽을 때까지 예수 믿는다고 하는 모든 표징을 버리고 예수를 부인하는 모습으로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의 모습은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모습으로 살고 그렇게 죽어갑니다. 입으로 하는 언어가 아니라 그의 삶과 인격이 말하는 언어로 예수를 증거하고 있는 것이죠. 오바댜는 바로 악한 아합 왕이지만 그를 돕는 일을 하면서 여호와를 섬기는 백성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기로 작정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 시대 그때 왕의 대신으로 그 자리에 있게 하신 이유와 목적, 뜻이 있다고 믿었던 것 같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오늘 지금 우리가 처한 그 자리에 하나님의 뜻과 목적이 있다고 믿습니다. 하나님이 그 뜻과 목적을 이루어 가시도록 순종하고 그 삶을 살아가 하나님께 영광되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인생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바댜 발각됐다면 자기의 정치 생명, 육신의 생명까지 다 잃을 수도 있었겠죠. 그렇지만 그 뜻을 발견하고 순종하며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보호하였습니다. 엘리야는 아합 왕에게 보이기 위하여 길을 가다가 이 오바댜를 만났습니다. 오바댜가 알리라는 그 말에 두려워했는데 분명히 보이리라 하고 가서 아합 왕을 만납니다. 아합 왕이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라고 비웃듯이 말하니까 엘리야는 자신이 아니라 아합 왕과 아합 왕의 아버지 집이 그렇다 하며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가 바로 당신이라고 선언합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누가 참신인지 능력 대결을 해보자고 말합니다. 아마 갈멜산 사건은 주일학교부터 다녔다면 수십 번 말씀을 들었을 텐데요. 그 자세한 내용을 좀 줄여서 말하면 결국에 아합 왕도 이 능력 대결의 현장을 목격하고 이세벨도 관심을 가졌겠죠. 엘리야는 하나님이 참신이고 바알과 아세라는 거짓신이라는 것을 증명해 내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실제로 갈멜산에 모였을 때 엘리야는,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야는 한 사람이었고 바알 선지자는 450명, 아세라 선지자는 기록되지 않았지만 동일하게 400명이 있었을 것으로 생각되어집니다. 1대 850의 대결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각각 제단을 쌓고 송아지를 각기 뜨고 그 후에 섬기는 신이 불을 내리도록 하는 능력 대결입니다. 엘리야는 어느 쪽을 응원해야 될지 궁금해하고 호기심이 가득 차 있는 백성들에게 너희 왜 머뭇머뭇하냐? 누가 참신인지 보고 그를 섬기라 라고 말합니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백성들을 책망하며 하나님이 참신이면 왕이 권력으로 위협하더라도 그를 믿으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알이나 아세라가 참신일 수도 있다고 하는 가능성을 두고 지금 이 대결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대결이 엘리야가 강한 믿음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 믿음의 능력으로 대결이 성사되어지고 이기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엘리야의 편에서 본다면 지금 하나님이 바로 이 자리에 계신 것입니다. 어린아이가 친구랑 싸우다가 아버지 데리고 가면 아버지가 바로 옆에 있는 걸 인식하면서 자신만만하게 이야기하듯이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지금 그는 영의 눈을 떠서 보고 있는 거죠. 이 게임이 되겠습니까? 보지 못하는 그들은 인식하지 못하더라도 엘리야는 분명히 지금 여기 옆에 계시고 불 내릴 준비를 다 하고 계신 하나님을 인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내 옆에 지금 함께 하신다고 하는 인식이 있다면, 그런 관계가 형성되어 있다면 겁낼 것이 없는 거죠. 사랑하는 하나님이 내 옆에 계셔서 지금도 이야기하고 계신데요. 믿음은 관계에서 나옵니다. 얼마나 하나님과 친밀한가? 얼마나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을 인식하고 있는가? 믿음이 없으라고 아무리 주장하고 믿음 갖지 못하게 훼방하고 억압하더라도 없을 수 없는 거죠. 하나님을 지금 느끼고 인식하고 있는데, 엘리야의 편에서 보면 이건 두려운 일이 아니라 너무나 자신만만한 일이고 증명해 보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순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머뭇거리지 말고 오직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라는 신앙을 가지라고 엘리야를 통해서 지금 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갈멜산 제단에 송아지를 각을 뜨고 올려놓았고 바알 선지자들이 먼저 광란하듯 그들의 제사 방법대로 하지만 불이 내리지 않습니다. 왜요? 그것은 깎아놓은 돌이고 우상일 뿐이기 때문에, 그것은 인격이 아니기 때문에, 실제로 있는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만약 사단 마귀가 그런 능력을 행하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힘을 발휘할 수도 없기 때문에, 가짜기 때문에 불을 내릴 수 없는 것이죠. 엘리야가 조롱하고 비웃습니다. 묵상하는지 잠깐 나갔는지 길을 떠났는지 깊이 잠들어서 깨워야 할지, 더 심하게 제사를 드려보고 미친 듯이 떠들어대지만 참신이 아닌 바알은 응답하지 못합니다. 이제 바알이 참신이 아닌 것이 증명되었습니다. 엘리야는 백성들을 가까이 오게 해서 여호와의 제단이 어떻게 수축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제사의 방법대로 제사를 드리게 되는지 백성들의 마음과 주의를 집중시킵니다. 하나님이 진짜 계신 분인 것을 경험하도록 주목하게 합니다. 그리고 기도합니다.
예, 물을 세 번이나 붓죠. 네 통씩 세 번, 12번 완전수죠. 도랑에 물이 넘칠 정도까지 붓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곧 자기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기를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신 것, 그리고 자기가 하나님의 종인 것, 그리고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지는지 보여달라고, 응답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할 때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 나무, 돌, 흙, 그리고 도랑의 물까지 깨끗하게 태워버립니다. 모든 백성들이 여호와가 하나님이시다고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살아가는 그 현장에 머뭇머뭇하는 주변의 사람들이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날이 올 줄 믿습니다. 그 고백들이, 그런 열매들이 주렁주렁 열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사용하셔서 이렇게 행하셨던 것과 같이 저와 여러분을 사용할 줄로 믿습니다. 엘리야는 거짓 선지자들인 바알의 선지자들 다 잡아 죽이죠. 기손 시냇가에서 죽입니다. 그리고 아합 왕에게 먹고 마시라고 큰 빗소리가 있다고 선언하고 자신은 어떻게 합니까? 갈멜산 꼭대기에 가서 엎드려서 무릎 꿇고 기도하는데 머리가 무릎 사이로 들어갈 정도로 간절히 기도했다고 합니다. 한번 집에 가서 해보시면 그렇게 무릎 사이에 머리 넣기가 정말 어렵더라고요. 그렇게 간절히 기도했는데 사환에게 올라가서 대해 쪽을 바라보라고 그럴 때 갈멜산이 지중해 쪽에 붙어있는 바닷가에 붙어있는 산이거든요. 바라볼 때 아무렇지도 않. 지금 사마리아 땅은 메말라서 먼지가 풀풀 날리고 아주 무더운 상태인데 대해 쪽을 7번이라도 갔다 올라. 여러분, 여기서 엘리야가 하나님께로부터 약속받았고 그것을 믿고 있는 상태였는데도 그가 얼마나 간절히 기도하는지, 그것이 이루어질 때까지 기도하는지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저께 말씀 묵상할 때 우리 성경 말씀에는 우리에게 주어진 축복의 약속들이 많이 있다고 이 말씀 감동으로 받으면 그 말씀대로 믿고 의지하고 살아가자고. 근데 오늘 여기 한 가지 더 중요한 것이 나오네요. 그 약속 받았으면 이루어질 때까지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하나님의 응답이 임하시는 것이죠. 사환이 바다를 바라보았더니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는 걸 보았습니다. 엘리야는 이제 하나님의 응답이 시작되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지금 아직 엘리야가 있는 곳에서는 무더위 상태가 그대로 있는 것이고 가뭄 상태가 있는 것이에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무더워서 땅에 물기가 하나도 없어서 먼지만 날리는 그 상태에서 선언합니다. 이제 곧 비가 내릴 테니까 아합 왕이 빨리 마차를 가지고 급하게 왕궁으로 돌아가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자신도 허리를 동이고 뛰어가는데 큰 빗 속에서 마차보다 앞서서 달려갑니다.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허락하실 때 엘리야와 같이 믿음으로 하나님과의 그 깊은 관계 안에서 선포하고 또 이루어질 때까지 기도하면서 주님이 주신 축복, 그 승리를 만끽하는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